내가 만든 첫 인공지능 에이아이런.
디지털 상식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인간과 인공지능 대결의 역사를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 분야에서 다양한 대결이 있었지만 역사적으로 가장 유명한 세 가지 대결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아빠나 할아버지가 장기 두는 모습 본 적 있나요? 장기는 일종의 보드게임인데요. 비슷한 종목으로 서양에는 체스가 있어요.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체스 챔피언 카스파로프는 체스 인공지능 딥블루와 대결을 펼쳐요. 결과는 카스파로프의 승리. 하지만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칠 년 카스파로프와 체스 인공지능의 이 차 대결에서는 접전 끝에 카스파로프가 패배했어요. 당시만 해도 컴퓨터는 성능 좋은 계산기 정도로 생각했기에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답니다. 시간이 흘러 이천십일 년 이번에는 퀴즈 대결을 해요. 미국 유명 퀴즈쇼 제퍼디에서 역대 최강 퀴즈 챔피언들과 퀴즈 AI 왓슨이 대결했고 결과는 퀴즈 AI 왓슨의 승리였어요. 이천십육 년 삼월 그 유명한 알파고가 등장해요. 종목은 바둑. 세계 최정상급 프로기사 이세돌 구단과의 다섯 판 승부에서 알파고는 사 승 일 패로 이겼답니다. 바둑을 두고 나서 경기 내용을 기록한 것을 기보라고 하는데요. 요즘 게임으로 말하면 리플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알파고는 수많은 기보를 학습하면서 바둑의 룰을 익혀 실력을 길렀다고 해요. 인공지능이나 사람이나 똑똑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수련이 필요하다는 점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네요. 오늘의 디지털 상식, 인간과 인공지능 대결의 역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